안녕하세요. 혹시 휴대폰 글자 설정에 숨겨진 기능들이 있다는 사실 모르셨죠? 오늘은 여러분의 스마트폰 글씨를 더욱 편리하고 개성 있게 바꿔줄 다양한 꿀팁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글자 크기 조절. 작아서 눈 아팠던 글자들 이제 더 이상 참지 마세요. 설정 앱에서 디스플레이 또는 접근성 메뉴로 들어가 글자 크기를 조절하면 카톡, 문자, 인터넷까지 한 번에 시원하게 바뀐답니다. 갤럭시 폰을 쓰신다면 글자 크기와 스타일 메뉴에서 굵기까지 조절해서 더욱 또렷하게 만들 수 있어요. 글꼴 바꾸는 재미도 빼놓을 수 없죠. 갤럭시 사용자라면 설정에서 기본 글꼴 외에 다양한 글꼴을 다운로드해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. 폰트 종류를 바꿔보는 것만으로도 휴대폰 분위기가 확 달라질 거예요. 아이폰은 기본적으로 시스템 글꼴 변경을 지원하지 않지만 앱스토어에서 iFont나 산돌구름 같은 앱을 이용하면 개성 넘치는 폰트로 바꿀 수 있다는 사실. 가독성을 높이는 숨겨진 기능들도 있습니다. 고대비 글꼴 모드를 켜면 글자와 배경 간의 대비가 강해져 눈의 피로를 덜 수 있고 화면 확대 기능을 이용하면 작은 글자도 시원하게 볼 수 있죠. 인터넷 브라우저를 사용할 때는 브라우저 설정에서 웹페이지 글자 크기를 별도로 조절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. 갤럭시 사용자라면 특수 문자 입력 기능도 활용해보세요. 키보드 설정에서 보조 문자 옵션을 활성화하면 키 위에 특수 문자가 표시되어 더욱 쉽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. 메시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보세요. 최신 스마트폰에는 AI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. 갤럭시 에스이십사에서는 메시지 작성 시 에이아이가 문장 스타일과 맞춤법을 교정해주고 실시간 대화 번역 기능까지 제공한다고 하니 정말 놀랍죠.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로 여러분의 스마트폰 글자를 더욱 편리하고 개성 있게 바꿔보세요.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